JooSungHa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연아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 중에는 대한민국에 정착해서 사는 과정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그중 한 분의 여성 사업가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를 보시면 되고요.
네,
<laughs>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일산에 거주하고 있고요. 시화전이라는 커피 전문점을 지금 올해 15년 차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커피숍 이름이 시화전인가요?
네, 네.
커피숍 이름을 그렇게 지은데 뭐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아, 제가 생각하기에 이젠 그 가게를 좀 옮겨서 그 의미가 조금 깨지긴 했지만 예전에는 갤러리 느낌으로 시와 그림이 있는 사람들이 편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갖고 싶어서 그런 의미로 시화전이라는 카페 이름을 짓게 됐고요.
예. 아, 예.
어, 예쁘게 해놔서 드라마 촬영도 여러 번 했고 사람들 속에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오. 아, 그런 뜻이 있어서 시화전이라고 지었군요.
네.
그러면 올해로 몇 년 차신가요? 개업하신 지?
아, 15년 차 들어섰거든요.
15년 차.
네.
그렇군요.
네.
오래되셨네요. 일산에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요즘은 대형 커피숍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작은 커피숍이 생계를 유지한다는 거는 정말 그게 웬간한 뭐 기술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비결이 없이는 버티기가 사실 힘들잖아요.
음, 그렇죠.
예.
15년 전에 카페를 창업할 때도 그때도 이미 카페가 포화 상태라고 했는데 지금은 코로나 지나고 더 많이 생겼고 지금 뭐 저희 같은 개인 매장의 커피가 한 3,500원 정도 된다고 하면 진짜 잘 되던가 아니면 대형 카페가 된다던가 아니면 또 뭐 저가 커피들이 요즘 너무 많으니까 뭐 컴포즈 뭐 등등등 이런 커피숍들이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기도 어렵고 예전에 작년보다도 작년에는 참 어려웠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예. 어, 많죠. 예. 많죠. 예, 예. 음, 작년에.
네.
저도 뭐 작년에 저는 뭐 커피숍은 아니고 <laughs> 인터넷 쇼핑몰을 했는데 쉽지가 않았습니다.
음. <laughs> 음, 음, 음.
정말 많은 변수가 생기는 게 이게 자영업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내가 장사를 할 수 있는 <laughs> 제목이 맞나 안 맞나도 작년에 많이 이렇게 좀 스스로 셀프 진단을 하는 해였던 것 같은데, 근데 14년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지를 하고 계신다는 거는 저는 커피 맛이 좋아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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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 저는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특정한 그 맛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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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마다 선호하는 맛, 농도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그걸 아마 잘 맞춰주시지 않나.
저는 일단은 커피를 할 때는 이때 사람마다 취향이 있으니까 예, 내가 선호하는 맛이 있을 거고 그게 이제 그 지역마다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 그 사람들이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지 저희 커피는 특히 뭐 산미보다는 식었을 때 먹었을 때 전혀 쓴맛이 없어서 식었을 때 먹었을 때 커피가 저는 맛있는 커피라고 생각하거든요.
있죠. 예.
정말 내가 뜨거울 때 먹을 때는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내려놓고 식은 다음에 먹으면 뒷맛에 이제 쓴맛이 올라온다든가 뭐 이런 커피들이 있는데 저희는 100% 이제 아라비카 원두 선별된 거 좋은 거 쓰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로스팅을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하다 보니까 신선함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특히 저희는 이제 뭐 모든 수제차들은 제가 직접 대추차도 뭐 한 10시간 끓여서 다 하고 생강도 1년에 뭐 한 60kg, 70kg씩 다 착즙을 짰다가 거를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핸드메이드 뭐 생강차, 대추차, 레몬차, 자몽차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남들보다 조금 더 그나마 단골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냥 다 납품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핸드메이드로 직접 하시니까 신선도도 그렇고 또 그 개인마다 요구하는 입맛에 따른 그 취향을 잘 공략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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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네, 네, 맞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커피를 먹어보고 홀딱 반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요즘은 못 가는데 이제 조그만 여유가 될 때는 일부러 가끔 갈 때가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시화전이라는 의미는 그때 못 물어봤지만 오늘 인터뷰에서 또 이렇게 시와 그림이 있는 즐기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지으셨다고 했는데 진짜 그림은 잘 모르겠고요. <laughs> 개인적으로. 네, 그림은 모르겠지만 그 운치가 아주 좋아요. 비 올 때 특히 그 테라스에서 커피를 마시면 정말 정말 마음에 온전한 그런 평화가 깃듭니다. 네, 그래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 딱 자리 잡으셨는데,
음. 가끔 후배들이 모여요. <laughs> 모여서 낮에 이제 커피도 한 잔 하고 와인도 한 잔 하고.
예, 좋죠. 사람 마음은 다 똑같다니까요.
<laughs> 네, 테라스가 좋죠.
예, 그렇죠.
네, 눈 오는 날 통유리니까 거기에서 뭐 눈이라고 하면 누가 그러더라고요.
예, 예.
하늘에서 이쁜 쓰레기가 내린다고. 내리는 거 보면 너무 예쁜데 걱정을 해요. 아, 저거 얼마나 <laughs> 마당에서 쓸어야 되고 또 발표 오면 하루 종일 대거리를 들고 있어야 되고 올해는 또 유난히 눈이 또 많이 와서 열심히 닦고 닦아도 맞습니다.
마당에 있어서 그쵸. 눈이 많이 왔죠. 사장도 힘들고 알바도 힘들고 그렇겠네요.
네.
저희는 또 그건 뭐 상관없이 그냥 즐기기만 했으니까 아유 좋아라.
음, 음, 음.
눈이 계속 왔으면 좋겠다. 시화전에 앉아있을 땐 비가 계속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사장 마음은 또 달랐네요.
그렇죠. 응, 응. 비 오는 날 우리 감자 부침개 해 먹었던 생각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고향 사람들 모여서 감자전, 감자 지짐이도 해 먹었었습니다.
음.
또 감자 지짐이에는 뭐 커피뿐만 아니라 그 와인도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가끔 뭐 원하시는 분은 예, 와인 같은 것도 간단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 커피 맛이 일단 좋다는 점에서는 커피 애호가들한테는 그래도 한 번쯤은 방문해서 음미를 해볼 수 있는 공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맥주도 있고.
또 사장님이 또 이렇게 TV 보고 왔다고 하시면은 잘 해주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커피 값은 그래도 받으실 거죠?
아유, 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laughs> 네. 가끔 근데 이렇게 자영업을 오래 하시다 보면은 매출도 신경이 쓰겠지만 매출 외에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단골 손님들 위주다 보니까 손님 개개인들, 단골 손님들의 이제 그 체크나 관리 같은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저희도 이제 작년에 바로 앞에 뭐 한 딱 정말 한 10m, 20m를 앞에 놓고 청자다방이라고 고구마 카페가 들어오다 보니까 매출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경쟁자가 또 생겼네.
예. 뭐 특히 이제 보험회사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저가로 이제 뭐 지점장님들 그쪽으로 가고 고구마를 좋아하다 보니까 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아, 내가 뭐를 잘못하고 있을까?
예.
아니면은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뭘까?
음.
생각하는 거고, 더구나 특히 뭐 우리가 어디 가도 그렇잖아요. 이 집의 음식값은 음식도 맛있고 기분도 좋아하지만 특히 갔을 때 기분이 좋고 알아봐 주는 거, 예, 그거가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초심을 저도 자꾸 잊어버리고 뭐 잘 될 때는 뭐 훌랄랄라 하다가 안 되면 <clears throat> 아, 내가 너무 거만했어 <laughs> 하면서 15년을 한 번씩 뒤돌아보면서 아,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제 재점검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인상이 또 팍 죽죠. 예. 예. 음. 아, 그러네요. 그러면 그런 걸 보면은 자영업자들이 계속 잘 되면 안 되겠습니다. 이게 건방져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요.
예.
<laughs>
<laughs> 가끔 매출이 오르락 내리락 해야 아, 이게 원두 맛이 이상한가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매니저도 쓰고 <laughs> 좀 여유롭게 <laughs> 아파트 대출값도 갖고. <laughs>
아파트 있고 또 무슨 대출이 있나요?
아, 코로나 때 사업자 대출 조금 받은 거 조금 있고요.
아, 있나요?
<laughs> 있습니다.
예. 네, 워낙 또 제가 소문에 의하면 알뜰하신 분이다. 네, 그런 얘기도 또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이게 우리가 자본주의라고는 하지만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오면은 이게 컨트롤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모든 욕구라든지 욕심이라든지. 근데 꾸준히 그래도 한 가지 종목으로 한 길을 쭉 파시는 걸 보면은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궁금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대한민국에 정착하신 지 이제 몇 년 차세요?
네. 제가 2002년도에 왔으니까 그때가 28에, 어머, 벌써 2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24년. 아, 그래요.
20년이 넘었네요.
20년 넘으셨네요.
예, 22년, 23년 차 들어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되시면서 그중에 커피숍을 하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그때는 붐이 또 일었고 누구나 그 로망이 있지 않을까요?
커피붐이.
여자들의.
내 가게 하나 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가게 하기 전에는 노점에서 이제 장사도 해봤고, 남의 집 가가지고 뭐 설거지도 해봤고, 여러 가지 못 해본 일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어린 아기를 두고 내가 할 수 있는 고정으로 회사를 들어갈 수는 없고, 이것저것 많이 하다 보니까, 아, 나한테는 분명히 장사의 기질은 있는 것 같고, 아, 내가 장사를 하면 내가 너무 잘할 것 같아 라는 무언가 이 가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 욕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까 저는 커피를 하기 전에 커피 맛이 뭔지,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커피에 영어가 많잖아요.
예. 예. 음.
그 공부를 할 때도 영어를 안 배워서 ABCD도 모르는데 밑에다가 영어로 돼 있으면 한글로 적고 그거를 외우고, 메뉴 하나 들어오면, 지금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카페에서 일을 하지만 한 15년 전에는 제가 30대였잖아요.
그렇죠. 예. 어.
30대 중반이었는데 알바로 써주는 데는 없었어요. 그래서 네, 그때는 20대 뭐 이렇게 다 식당이 아니잖아요.
그때 벌써 그랬나요? 어머. 예. 아.
그래서 돈을 내고 교육을 받고 실습을 했고, 예, 그렇게 해서 제가 나와서 하다 보니까 일은 서툴고 라떼가 뭔지 기억이 없고 <laughs> 레시피 한번 또 보고 또 시작을 하고, 하루에 30만 원을 팔아도 알바 한 명 더 써야 되나?
음. 아유. 힘들다 힘들어. 어머.
지금은 뭐 1시간, 뭐 2시간 안에 30분, 한 30만 원을 팔면 뭐 눈 감고도 할 일인데 그때는 그랬었거든요.
지금은 뭐. 음.
그래서 그런 것들 하나하나 배워가는데 정말 힘들었고, 하나를 배우면서도 제가 하고 싶었던 건 뭐든지 그렇거든요.
예.
카페를 하려고 했더니 그래도 우연치 않게, 아, 뭔가를 카페를 하려고 지금 배우고 있었는데 그래도 저한테 운이 들어와서 하나 재단에서 운영하는 미소금융에서 이제 돈을 대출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돈 5천만 원을 대출을 받게 됐고, 뭐 이렇게 저렇게 일이 되어 가다 보니까 공부도 하게 돼서 가게를 또 내가 원하는 곳에 지금 생각해보면 참 힘든 자리에 들어갔는데 내 앞으로 다 망했던 자리인데 제가 들어가서 그나마 돈을 벌어서 예, 뭐 마지막 끝은 좋지는 않았지만 주인하고 하지만 그 자리에 들어가서 그나마 돈을 모을 수 있었던 나의 첫 직장이고 보금자리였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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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처음 시작한 가게 건물주하고 사이가 안 좋게 끝났군요.
네, 그때 뭐 너무 또 잘 되니까 욕심나서 이제 아드님 주시려고 저한테 이제 명도소송을 냈고, 지금 현재까지 제가 가게를 옮긴 지 7년이 넘겼는데 벌써 주인만 이제 5번이 바뀌었고 아드님도 들어와서 카페를 차렸다 결국은 망해서 나가서 공실로 계속 있다가 그분도
아이고, 예. 아이고, 그래요. 그게 남이 잘 된다고 해서 다 내 똑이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사람은 욕심을 내면 안 되거든요.
그럼요.
저는 그래요. 누구 잘 된다고 하면 서로 응원해주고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예.
그걸 욕심낸다고 내게 되는 것도 아니고 만약 경우 제가 월세를 하루도 밀린 적 없고 예, 저는 성격에 한 사람을 믿으면 끝까지 가는 성격이고 의리로 가는 성격이고 뭐 어떤 공과금도 단 하루도 밀리면 제 마음이 불편하는 그런 사람인데 예, 저희 그런 마음도 모르고 예, 하다 보니
예. 예. <laughs> 건물주님이 과한 욕심을 또 내셔가지고, 야, 저거 저렇게 잘 되니까 우리 아들 저거 시키면 또 대박 벌겠네 하고 몰아냈군요.
맞아요. 그때는 많았죠.
아이고.
그렇게 돼서 잘 되는 주인들 못 봤습니다.
그게 또 새로운 자리에 가서 시화전으로 다시 네, 했는데 더 잘 되시고, 참 그게 그 사장님만의 예, 예, 장사수완이 아, 타고난, 네.
더 잘 됐죠. 네. 장사 소환이 있는 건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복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인복도 많고, 예.
인복도 있고 그쪽에 기질이 확실히 있는 거죠. 예.
재미있어요. 저는 커피를 팔 때 너무 행복하고, 손님들이 와서 커피 주문을 할 때 막힘없이 이렇게 쫙 빼는 거. 그럴 때 막 스릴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아, <laughs>
그럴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메뉴들이 들어왔을 때 머릿속으로 외우고 그거를 하나하나 탁탁탁 빼가지고 라떼 아트도 예쁘게 딱 해서 나가고 탁 하면 그거 하나 할 때 너무 기쁘고 스릴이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네. 예. 만족도, 자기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있는 거죠.
네. 네.
저는 그냥, 아, 커피 맛이 좋다. 아, 정말 근데 커피 들어가면서 이제 결제를 카드를 딱 꽂고 들어갔는데 저도 느끼거든요.
<laughs>
커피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뭐 뽑았던 걸 주나? 근데 아니에요.
그니까.
<laughs> 분명 내려서 주는 거 맞는데.
<laughs> 크레마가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아주 속도가 스피드하게, 예, 맛 좋은 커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런 부분은, 아, 역시 베테랑이구나. 이거는 또 나랑 다른 부분의 그런 선수.
아, 그럼요.
네, 선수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서로 각자 잘하는 게 있어서 목소리도 좋고 진행도 잘하시고 저는 커피를 빨리 하고 설거지를 빨리 하고.
<laughs> 커피를 잘.
알바를 가면은 이렇게 항상 세워두시잖아요.
음. 음.
그 알바 관리도 쉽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점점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저랑 일하는 친구가 제일 오래 일했던 친구가 5년을 일했고 1년 뭐 그리고 그 전에 저랑 일했던 친구들이 다 잘 돼서 카페 창업한 친구들도 4명이 됐고 되는 것 같아요.
예. 어. 음.
그런데 이제 마인드들이 서로 달라서 뭐 한두 달 일하다가 가는 친구도 있지만 그 친구들은 또 자기의 개념이 있고 서로 다른 이제 관점이 있으니까 그래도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그렇죠. 예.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운이 좋은 사람들이어서 지금도 한동안 안 구해질 땐 또 안 구해져서 막 열심히 또 있다 보면 그 알바들이 없어서 저녁에 내가 한 열 몇 시간씩 일할 때는 또 저녁에 단골 손님들이 또 늘어나요.
음. 그렇죠. 예.
하, 그래 내가 있어야 해 이러다가 알바를 <laughs> 구하면 또 그 마음이 없어서 낮에 열심히 일했는데 밤엔 좀 쉬어줘야지 <laughs> 이런 마음이 자꾸 자꾸 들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러다 그래도 15년을 장사하다 보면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제가 확실히 있을 때랑 없을 때는 매출이 다르더라고요.
그럼요. 매출이 다르죠. 맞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주인된 자세로 알바가 일을 한다는 게 그게 뭐 그냥 주인의 욕심일 뿐이지 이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내 가게가 아닌데.
예.
그래도 기본적인 것만 해줘도 감사하고 고맙죠.
너무 감사하죠. 고맙죠.
네, 오늘 이렇게 커피숍 사장님을 모시고 <laughs> 마시는 커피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14년의 노하우 경력 같은 건 어떤 게 있는지 들어보고 있습니다.